안녕하세요, 올댓오토모빌입니다. 이번 영상은 동일한 제네시스 G80 화이트 차량의 반사필름과 비반사필름의 썬팅 외부 디자인을 보여드리고 시인성 부분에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영상으로 준비해봤고요. 필름 선택에 있어 영상을 보시고 어떤 느낌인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시공 투과율은 전면 30%에 측후면 12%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먼저 비반사 필름의 모습부터 보실게요. 비반사 필름으로 시공했을 경우 외부 모습은 모던하면서 평소 많이 보던 차량 외부 디자인인데요. 블랙 필름은 모든 색상 차량과 기본적으로 잘 어울리고 특히나 블랙 색상 차량에 세차 후 번쩍번쩍한 포스감을 더욱 원하실 때 추천드리는 필름입니다. 반사 필름과 다르게 햇빛의 각도에 따라 색감이 변화되지 않고 항상 동일한 모습으로 보이기 때문에 차량이 너무 눈에 띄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비반사 필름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반사 필름으로 시공했을 경우 외부 모습은 필름의 색상이 존재하기 때문에 차량이 좀 더 돋보이는 디자인인데요. 브랜드별로 반사 필름 색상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보통 그린빛으로 보이는 공통점이 있으니까요. 시공했을 때의 느낌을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블랙 필름은 햇빛의 각도에 따라 보이는 모습이 일정했지만 반사 필름의 경우 보시는 각도에 따라 필름 색감이 다양한 모습으로 보이기 때문에 내 차량을 좀 더 돋보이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반사 필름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썬팅 필름을 선택하실 때도 이런 필름 컬러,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내 차량과 잘 어울리는 걸 판단해 보시고 브랜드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제 시인성에서의 차이점도 보여드릴게요. 시인성 같은 경우 투과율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 평균적으로 전면 30%에 측후면 12% 정도가 주 야간 모두 운행하시기에 좋고요. 시인성의 차이점을 예전 영상에서 검정 선글라스와 레저용 선글라스로 비유해 드렸었는데 비반사 필름의 경우 약간 그늘진 곳에서 바라본다는 느낌이 들고 반사 필름의 경우 밝은 곳에서 바라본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사진으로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면 일반 필름으로 봤을 때 하늘 색상과 반사 필름으로 봤을 때 하늘 색상을 참고해 보시면 이해가 되시겠죠. 반사 필름과 비반사 필름을 선택하실 때 참고해 보실 수 있도록 간단하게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영상 댓글 링크를 확인해 보시면 브랜드별 필름 정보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신차 패키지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전 과정 시공 영상을 참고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전화문의나 홈페이지 견적문의란에 작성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